네, 2024학년도 압구정 이비학원 경희대 수시 학생부 종합 면접 꿀팁과 인성질문 탑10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. 우리 경희대의 경우, 그렇죠? 인성에 관련된 부분이 50%, 그리고 전공에 관련된 부분이 50%로 평가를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입학처에 직접 확인했고, 그렇죠? 면접 시간은 10분 내외 두 분의 교수님이 배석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, 그렇죠? 이제 많이 나오는, 거의 뭐 항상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죠. 우리 자기소개, 지원 동기, 뭐 학업계획, 그렇죠? 졸업 후 진로, 앞으로의 꿈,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, 그렇죠? 너무너무 중요하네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자신만의 어떤, 그렇죠? 유니크한 어떤 거를, 시그니처를, 그렇죠? 만들어낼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당연히 사실 바탕으로 그런 부분의 거에 학생 그 내면에 있는 걸 꺼내오는 그런 연습을 하고 그런 거에 코칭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비용은 우리가 1회 2시간씩 2회 총 4시간으로 수업 진행을 예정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추가 수업에 관해서는 학생이 희망 시 또 추가 수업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우리 하여튼 이 면접에 관한 문의는, 그렇죠? 제 카톡으로 언제든 뭐 24시간, 그렇죠? 문자를 주시면 제가 보통 요즘에 이제 면접 자료 준비 때문에 새벽 3, 4시까지 자지 않기 때문에 그 웬만하면 다 금방금방 답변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예, 여기까지 오늘 경희대 1대1 학생부 종합 면접에 관한 어떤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